10만원 이하 입문용 싱글몰트 위스키 글렌피딕 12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싱글몰트 위스키이기도 하며 처음 싱글몰트를 접하는 초보자가 부담 없이 다가가기 좋은 위스키입니다. 보리 원액을 오랜 시간 참나무통에서 숙성시켜 만드는데 배맛이 감도는 신선하고 상쾌한 향이 나며 소나무와 은은한 숯향이 풍부한 과실과 어우러져 긴 여운을 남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격 700ml 기준 대형마트 89만원대. 더 글렌리벳 12년. 스코틀랜드의 증류 합법화 이후 최초로 공인 증류 면허를 취득한 싱글몰트 위스키입니다. 버번 오크통에서 숙성 과정을 거치며 신형 엑설런스는 셰리 오크통에서 숙성시킨 원액 비중을 높여 블렌딩해 과일향이 풍부한 것이 특징입니다. 달콤한 몰트와 신선한 꽃향기가 나며 사과 파이와 버터향이 물씬 풍기며 민트와 함께 적당한 향신료가 열대과일 맛과 조화를 이뤄 부드럽고 깔끔한 여운을 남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격 700ml 기준 대형마트 89만원대. 글렌모렌지 오리지널. 글렌모렌지는 게일어로서 해석하면 고유의 계곡이라는 뜻입니다. 전 증류소 중 cask를 가장 잘 만들고 잘 쓰는 것으로 유명하며 대중적인 싱글몰트인 글렌피딕보다 먼저 싱글몰트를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귤나무, 레몬, 사과, 배, 복숭아 향들의 바닐라, 아이스크림 향이 더해져 달콤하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모든 과일과 향신료, 견과류 맛이 어우러진 맛있는 주스의 맛이 혀끝에 오랫동안 남아있는 게 특징입니다. 가격 700ml 기준 대형마트 78만원대. 싱글톤 12년. 유럽산 셰리 cask와 미국산 버번 cask에서 숙성하여 말린 과일향과 견과류 향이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잘 익은 과일향과 꽃향기가 나면서 희미하게 스모키 향이 느껴지며 톡 쏘는 생강과 부드럽고 달콤한 밀크 초콜릿, 건포도 맛이 많이 납니다. 여러가지 견과류 맛이 입안을 채우며 여운이 오래 지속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격 700ml 기준 대형마트 78만원대. 발렌타인 글렌버기 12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스카치 위스키의 대명인 발렌타인이 200년 역사상 최초로 출시한 싱글몰트 위스키입니다. 발렌타인 싱글몰트 글렌버기 12년은 달콤한 사과와 토피가 입안 가득 어우러지는 것을 시작으로 아메리칸 오크통에서 숙성된 풍부한 바닐라 향이 진한 과일향과 조화를 이뤄 한층 더 풍성한 풍미를 선사합니다. 은은하게 느껴지는 헤이즐넛 향은 깊은 여운을 남기며 호불호 없는 맛으로 위스키 애호가부터 입문자까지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가격 700ml 기준 대형마트 78만원대.